예, 중산 탐방 안내소 앞입니다. 안내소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곰돌이 가족 조형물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곰돌이 가족. 이거는 뭐 아빠 곰이네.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이네. 뭐 애기 곰이 하나인데 둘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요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죠? 엄마 곰, 아빠 곰, 애기 곰이 둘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예, 오늘도 지리산 천왕봉 산행을 위해서 예, 중산리를 찾아왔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산큐멘타리입니다. 예, 오늘 산행도 변함없이 지리산 천왕봉 산행입니다. 예, 오늘 산행 코스는 앞번 주에 했던 산행 코스와 똑같습니다. 이곳 중산리를 출발해서 예, 천왕봉, 장터목, 예, 중산리로 돌아 내려오는 코스 뭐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일단 천왕봉 정상 낮 최고 기온이 6도입니다. 6도고 바람은 초속 2m 이렇게 예상되어 있습니다. 겨울 날씨지만은 그렇게 아주 추운 날씨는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 전체적으로 맑은 날씨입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시간대별로 약간 흐린 시간대도 있고 그런 오늘 천왕봉 주위 날씨입니다. 예, 이곳 천왕봉 주위에는 지난 며칠 동안에 그 눈이 한 두 번 정도 왔습니다. 예, 그 눈들이 지금 많이 녹았을지 아니면 그런 대로 좀 많이 남아 있을지 많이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만약 눈이 조금 남아 있다면 또 여러분께 그 생생한 모습들을 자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계속 올라 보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로타리 대피소입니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로타리 대피소입니다. 지금 앞쪽에 보시면 아직 시설이 완공이 안 됐습니다. 포크레인도 그대로 있고, 포크레인이 한번 이동을 했네요. 지난주에는 저쪽에 있었는데 이 앞쪽으로 당겼네요. 공사가 마무리가 안 된 상태로 좀 어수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부 중요시설, 뭐 화장실이나 취사장이나 숙박시설, 그리고 직원들 사용하는 사무실은 공사가 마무리되어 가지고 지금 사용 중에 있습니다.
지금 앞에도 이게 공사를 지금 하는 건지 아니면 내년 봄에 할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은 포크레인이 이동을 한 걸로 봐서는 뭘 하고 있는 모양이네요. 예, 여기도 지금 많은 분이 식사 중이시고 휴식을 취하고 계시네요. 만석입니다. 만석. 테이블이 지금 모자라고 있는 상황이네요. 이걸 포크레인에 줄을 매는 거 보니 헬기에 달고 갈 것 같기도 하고, 아, 이 보니까 옮기기 편하게 분해를 하네요. 분해를 하고 있는 거죠. 궤도도 빼놨고 앞에 여러가지 부품들을 보니까 간단간단하게 지금 분해를 하고 있네요. 저걸 통째로 달고 가는 게 아니고. 예, 식수장은 폐쇄입니다. 동절기 식수장 폐쇄입니다. 지금 법계사 일주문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정상까지 2km 남았습니다. 예, 정상에 가까울수록 바람도 세차게 불고 체감 기온이 뚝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조금 더 가면 개선문입니다. 예, 대피소에서 파는 베어베리네요.
맞아요.
예, 8,000원이지. 예. 예, 앞에 개선문입니다. 개선문 도착했습니다. 야, 하늘 색깔이, 야, 저걸 무슨 색이라 해야 되나. 와. 야,
가지고 뭐라 뭐라 하셨어.
아니 이 아저씨 영상 보고 내가 샀다니까.
맞아.
진짜? 아 여기 팝니다 이러면서.
사진 찍어라 언니야.
아 요거 마음에 듭니다 이러면서.
사진 찍어라.
세 명 다 달았네.
다 하나씩 샀어요.
야.
그 영상 보고.
아, 그래.
언니가 사줬어요.
아이고.
아저씨 덕분에.
아, 그래.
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얼른 가서 샀지. 또 격하게 반응한 사람 한 명 있죠. <laughs> 아니 누가 아니 어떤 아줌마가
이분이 울릉도에서 왔어요 지금.
예?
울릉도에서 왔어요.
울릉도에서 왔어요.
왜?
아니 어떤 아줌마가 되게 반갑게 보시더라고.
집이 울릉도예요. 울릉도예요.
뭐, 울릉도인데 산행하려고 일부러 온 건 아니고.
오늘 가야 돼.
맞아요.
산행하려고
일부러 나왔어요.
아, 그래.
어제 밤에 타고 왔어요.
네.
이야, 대단하네.
응.
우리 영상 나오는 거 아니죠?
응. 찍으면 안 돼.
<laughs>
지금 찍고 있는데, 미녀 삼총사네.
찍으면 안 돼. 한 명이 빠졌어요 지금.
지금 열심히
아
진짜 미녀
찍고 있는데.
근데 딱 보니까 알겠다 화면이랑.
있는데. 진짜 나도 아저씨 못 봐서.
그렇지.
뭔데 이게 무슨 의미야?
아니, 이게 예뻐, 이게. 나는 사기 전에는 그냥 이 종만 있는 줄 알았는데, 위에 캐릭터가 딱 붙어 있잖아.
자 봐봐라. 보고 들어가라.
들어갈 수 있겠나?
들어갈 수 있겠나?
우와, 몇 시에 출발하셨어요?
웃기네.
그렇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8시 몇 분인가.
진짜 지금 5시 20분에
<laughs> 오늘 그럼 울릉도 다시 가야 되네.
네네.
오늘은 가기 힘들 것 같고, 내일을.
오늘 가요.
오늘 갑니다.
배가 11시 20분에 있거든요.
오늘 갈 수 있나? 예.
하나, 둘, 한 번 더.
지금 올라갔다 내려가서.
뭐 V를 하든지 다른 거 해봐.
배가 11시 20분인데 그럼 배를 어디서 타는데?
포항에서.
뭐 포항까지 갈 수가 있나? 아, 시간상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왜요? 내려가는데 몇 시간 걸리는데?
5시 출발하는데 이어와 있으면 내려가는데 한 4시간 걸리겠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 보면 돼요.
밤 11시?
밤 11시 20분.
아,
밤 11시 20분 배라서 괜찮아요.
내가 지금 정신이 없네. 미녀 삼총사로 만났더만.
면상조사.
예. 아, 11시. 야, 그 당일 산행이 된다, 그제? 그 울릉도에서.
당일은 아니죠. 어제 밤에 왔으니까.
아, 그 서울 사람들은 많이 내려와갖고, 아, 어젯밤에 왔지. 아, 당일은 아니네.
어제 12시 20분 배를 타고 포항 와가 6시간 반 배 타고 와가
1박이네. 아, 배가 지금 밤에 그래 다니네.
어제 낮이었죠.
낮 12시 반에 타가 포항에 7시 도착해가
아, 밤이 아니고. <laughs>
7시 도착해가
7시 도착.
아.
여기까지 12시까지 와가 <laughs> 4시간 자가 하고.
여기에를 12시에 도착해가 또 4시간 자고 지금 올라오는 거예요.
와, 진짜 좀 복잡하네, 가정이.
저희도 올라가.
아, 진짜 좀 힘들어요. 저 때문에 이 사람들도 힘들고.
그런 복잡한, 복잡. 아, 알겠습니다.
언니는.
먼저 가겠습니다.
네.
예. 영상을 제가 써도 되지?
모자이크 해주세요.
뭐,
아, 좀 날씬하게만 만들어주면 되는데.
모자이크 하면 작품을 다 빌리네, 그대로.
그래도 언제예요? 들어가서 볼게요.
뭐 한 2, 3일 걸리겠죠.
네.
조심히 가세요.
올라온 사람.
예, 조심히 가세요.
그러면 330 몇 번째예요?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 나도 헷갈립니다.
세 번째인 것 같아.
아, 예, 맞습니다.
제가 332번까지
333이야?
예, 맞습니다. 예.
3332까지 본 것 같아. 333이다. 소원대로 만나.
가세요.
소원대로.
가세요.
예. 예, 천왕봉 600m 남았습니다. 예, 5-10 정상까지 200m 남았습니다. 이 지점에 오니까 바람이 거의 없이 잠잠하니 햇살이 내리쬐는 게 포근한 날씨입니다. 아마 정상에 올라서면은 바람이 많이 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일기예보상으로는 초속 2m입니다. 예, 요 지점까지 봐서는 왔던 눈이 거의 다 녹고, 워낙 이 지점은 햇빛이 잘 드는 곳이니까 눈이 아마 거의 다 녹은 것 같습니다. 상고대도 없고 눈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마 장터목 쪽으로 가는 부분에는, 눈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마지막 목조 계단입니다. 야, 예, 정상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정상입니다.
잠깐만, 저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네. 한 장 찍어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예, 오늘 한산한 정상입니다. 예, 장터목으로 해서 중산리로 하산하겠습니다. 지금 로타리 대피소 공사 때문에 헬기가 계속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이쪽에도 눈이 많이 녹고 녹은 눈이 약간 빙판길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이쪽에도 많은 눈들이 녹았습니다.
저 위쪽에는 바람 소리가 엄청 크게 들리는데 요 밑에는 바람이 전혀 없습니다. 아, 이 위험한 길입니다. 참 눈이 많이 있으면은 아이젠 할 텐데 이런 애매한 길에는 아이젠 안 한 길가 많은데 이런 길이 더 위험합니다. 차라리. 예, 이 아이젠을 착용을 했습니다. 여긴 응달이고 눈이 있는 구간이 돼가지고 아이젠을 착용했습니다. 예, 통천문 지나겠습니다. 아마 지금 있는 이 눈은 아마 거의 봄 가까이 이렇게 남아 있겠죠. 아마 이 눈들은. 예, 통천문 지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공기 자체가 싸늘한 게 냉기가 쫙 흐르고 있습니다. 와, 와. 예, 제석봉까지 하산을 했습니다. 예, 제석봉 쉼터입니다.
예, 예. 여기 오니까 또 생각나는 사람이 있네요. 앞번 주에 그 만났던 장터목 여인. <laughs> 장터목 여인으로 기억하라더만은 참 장터목에 오니까 참 기억이 나긴 나네요. 장터목 지나서 중산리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는 또 장터목 여인이 생각나더니만 여기 오니까 또 생각나는 분이 계시네요. 그 앞번 주에 제 영상을 보신 분은 또 대충 이야기를 아실 텐데, 그 서울에서 오신 분이죠. 그 등산화 바닥도 두 쪽이 다 떨어져 버리고 또 미끄러 가지고 아이젠을 했는데 아이젠은 한쪽 터져 버리고 거기다 휴대폰까지 방전되고 이래 가지고 제가 아이젠을 한쪽을 빌려드렸는데 또 그분이 생각나네요. 여기 오니까 또 그분이 그 뭐 고맙다는 말을 그 수차례 하시더라고요. 그래 또 문자도 보내오고 고맙다고 또 그 아이젠도 택배로 보내주시대요. 그래서 제가 잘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또 그분은 3시에 서울 가는 버스를 탈 계획이었는데 여기 중산리에서 결국 버스를 놓치고 진주 가서 서울 가는 버스를 타고 그렇게 귀가를 하셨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한테는 참 추억이 많은 잊지 못할 산행이 된 것 같습니다. 예. 혼바위교 안전쉼터입니다.
예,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오늘 짧은 거리 산행해봤지만은 조금 힘든 산행이었습니다. 평상시 산행한 것보다 약간 뭐 힘들고 체력적으로 힘들다는 생각이 드네요. 왜 그런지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올라갈 때 그 최창희 산중님 제가 뵙고 올라갔는데, 여러분 그 아시는 분 많으실 겁니다. 예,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시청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그 로타리 대표소 근처에서 또 만나신 분, 또 그 위에 어디입니까? 그 개서문에서 만난 그 울릉도에서 오신 그 미녀 삼총사 여러분도 계시고, 그죠? 산행 잘 하시고 울릉도까지 잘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그 위에 어디입니까? 정상에서 만나신 분 계시네. 정상에서 만나신 분, 그리고 또 칠성계곡 상단 쉼터에서 만나신 분들도 계시고요. 통천문 직전에서 만나신 분, 자, 모두 모두 안산하시고 귀가 잘 하시기 바랍니다. 추워지는 계절입니다. 모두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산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